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합격생의 합격 후기를 들어볼 겁니다. 자, 이제 성균관대 사회과학 계열에 합격한 오윤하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자, 본인은 본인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그냥 간단하게.
어, 안녕하세요.
음.
저는 성균관대학교 사회과학계열에 재학 중인 십구 학번 오윤하입니다.
음, 자, 고등학교는 어디 나왔죠?
저 세화여고 나왔어요.
세화여고. 아, 그러면 이 자사고 맞죠? 그럼 내신 따기 힘들었을 텐데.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음.
정말 힘들었어요. 해서 일 학년 때는 그래도 제가 열심히 해서 내신이 삼 점대 해서 학생부로 경희대, 이대 뭐 지원할 수 있다고 담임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이 학년 때부터 내신을 놔버려서 내신이 이제 막 육 점대로 <laughs> 떨어졌죠.
음. 음. 어. 음. 어. 음. 어. 저런. 그러니까 삼 학년 때는 아예 이제 포, 음.
네, 완전 그냥 백지로 냈어요.
백 지금 칠 등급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쵸, 뭐.
어, 팔 등급일 수도 있겠다, 사실.
네, 사실 제대로 몰라요.
그렇죠. 그냥 칠 등급이라고 말할 뿐이지 사실 팔 등급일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죠? 어, 그러면 성대는 내신 안 보는 거네요?
아니요, 보긴 보는, 논술은 보는데, 어, 아마 별로 그렇게 막 차- 점수가 차이가 많이 안 날 거예요.
음, 음.
그, 네.
그렇죠. 점수 차이가 안 납니다. 거의 안 납니다. 그죠? 거의 칠 등급, 팔 등급도 붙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자, 이제 그 본인이 논술로 합격한 비밀, 비결, 그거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 제가 논술로 합격할 수 있었던 진짜 약간 정말 이거 꿀팁?
음.
그런다고 세- 제가 생각하는 게 제가 그게 성대가 논술이 수능 다음 다음 날인가? 맞죠?
네.
그래서 제가 그 수능 당일에는 멘붕이 와서 <laughs> 그냥 누워서 잤고 다음 날에 공부를 한 다섯 시간 했던 것 같, 그러고 그냥 바로 다음 날에 시험 보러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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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도 제가 붙었었던 이유가 그 다음날 공부를 할 때 딱 성대 그, 그, 제 해당 연도 모의 논술과 그 전년도 기출을 딱 한번 혼자서 시험을 봐보고, 그다음에 그 모범 답안? 그거 학교 측에서 제시해준 모범 답안을 약간 외우다시피 했어요.
음.
근데 그게 정말 글자를 그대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 구조를 외웠거든요. 약간 이 부분에서는 주장을 하고 그 이 부분에서는 근거를 어떻게 제시하고 막 근거를 한 번에 막 몰아서 제시하는지 아니면 주장 따 주장이 나오면 그 바로 뒤에 근거를 이렇게 해서 조각조각 내서 이렇게 구성을 하는지 그걸 외우고 시험 보기 전까지 그것만 외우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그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했네요, 그 순간은.
네, 뭔가 성대는 모범 답안대로 써내면 붙게 해준다는 얘기를 좀 들었고 그냥 모범 답안을 열심히 분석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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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우고.
자, 그러면, 어, 박 교수님 수업은 언제부터 들었죠?
저 사월부터 들었어요.
음, 사월 달부터.
네.
자, 사월 달부터 들었는데 박기호 선생님 수업 중에서 본인이 도움을 받았던 거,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거.
아, 제가 학원을 다니게 된 계기가 그냥 뭔가 들었을, 인강을 들었을 때는 그, 뭐, 아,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느낌, 자신감이 차올랐는데 막상 종이를 들고 써보려 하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학원에 직접 가야겠다 해서 학원을 다녔는데 일단, 일단 그 박기호 선생님의 매트릭스 그 그런 방법을 활용해서 학원에 와서 첨삭 시간 때 그런, 그런 걸 연습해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 그리고 약간 그 틀을 외우다 보니까 학원에 와서 틀을 잡아놓으니까 처음에 백지 상태로 시작할 때 시작할 수 있는 그 물꼬를 트여주게 했던 것 같아요. 뭔가 글을 처음에 시작부조차 못했는데 그 틀을 이제 머릿속에 집어넣다 보니까 그 이제 틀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쓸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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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매트릭스를 채우니까 글을 쓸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이죠.
네, 네, 맞아요.
이건 매트릭스가 가장 좋은 방법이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 우리 그, 어, 수능 공부랑 논술 공부랑 막 병행하면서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스트레스 받았을 텐데 그, 그러던 중에 위기는 없었나요?
어, 위기는 수능 당일 날 위기가 왔었죠.
음, 음,
왜냐면 어, 제가 국어에 되게 뭔가 자신감?
음,
왜냐면 제가 모의고사를 하- 항상 하나밖에 안 틀려갖고 유월, 구월에 그래서 아, 이건 수능 때 대박이 날 거다 하고 갔는데 약, 수능이 약간 예상치 못한 유형도 나오고 그래서 제가 멘붕이 왔어요, 시험 당일에.
음, 음,
아, 그래서 약간 그때 후회했어요.
음.
논술 공부 좀 <laughs> 열심히 해놓을 걸.
그래서 뭐 중간에 구월 달에 구평이 잘 나오니까 그만둔다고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어, 그때 제가 말렸죠. 근데 나중에 이제 수능 망치고 나서 논술 합격하고 나니까 아, 선생님 그때 말려주셔서 고맙다고. 그러니까 이제 후배들한테 하-, 말을 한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런 측면에서.
어, 너무 정시 파이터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모든 가능성, 진짜 최악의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논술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수능을 포기하진 마시고, 왜냐면 일단 최저를 넘어야 되니까. 근데 일단 최저를 넘는다고 정시로 모든 대학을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논술도 열심히 하고 수능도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걸 정말 명심하셔야 돼요.
음, 그러면 수능 최저 이야기 나왔으니까 본인은 수능 최저를 어떤 식으로 맞췄죠?
어, 저는 수능 최, 성대는 수능 최저가 그렇게 빡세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무난히 잘 넘겼어요.
음.
없어요.
음, 그러면 본인은 이제 독특한 이력이 사탐을 공부하지 않고 과탐을 했다면서요?
아, 맞아요. 저는 과탐을 공, 사탐 정말 한 번도 책 읽어본 적도 없는데 인문 논술로 <laughs> 합격했는데 그냥 그 비결은 어, 국어에서 비문학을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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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제가 논술 문제가 딱 나왔, 성대 가서 나왔을 때 그 무슨 법치주의가 <laughs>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법치주의에 대해서 아는 거는 그냥 그 딱 정의? 그거의 국어 사전적 정의밖에 몰랐어요.
노, 논술 용어집에서 봤다면서요?
어, 그것도 받고 그냥 그냥 그런 상식 선에서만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냥 개념?
음,
근데 거기에 무슨 실질 실질이 있고 또, 아, 형식 있었는데 거기에 그냥 키워드로 걔네가 실질인가 형식 둘 중에 하나를 줬었어요.
음. 실질 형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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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학원에서 연습했던 대로 이렇게 대치어? 대치어 찾기를 그거를 해서 아, 실질이 있으면 뭔가 형식이 나오겠지?
음,
그냥 그 수준에서 해서 정말 제시문만 분석 열심히 하고 현장에서의 그런 배경 지식? 그런 거가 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제시문을 열심히 그거 분석하고 그런 대치어 바꾸기 그런 거.
음.
왜냐면 박희호 쌤께서 강조하셨거든요. 그런 대, 이렇게 대칭어 찾기.
대칭어 찾기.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붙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본인은 사탐을 안 했는데 법치주의가 나오니까 당황스러웠는데 어, 그때 마침 또 시험장에 들어갈 때 법, 그 사탐 용어집 갖고 들어갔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법치주의 봤었고, 그리고 이제 시험장에서 매트릭스 만들어가지고 대칭을 잡아서 쓰니까 배경 지식 없어도 합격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탐 배경 지식 없어도 독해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자신감 가지고 대칭을 만들어내면 합격할 수 있다 이거죠.
네.
네. 자, 이제 끝으로 논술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딱 해준다면 팁을 한번, 꿀팁을 하나 주세요.
꿀팁?
음.
어, 자기한테 맞는 논술 그런 시험이 있거든요. 그런 걸 찾는 걸 최우선시하고 어, 일단 한번 찾아 뭔가 자기한테 맞다 싶으면은 그걸 체화를 열심히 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박기호 쌤 수업 열심히 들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맞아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